지난 금요일 모두가 기다리던 팀 디스 배틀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순서는 다하이팀 대 굴저팀. 쇼미의 꽃, 디스 배틀을 기다리는 프로듀서들의 승리를 향한 열정도 대단했는데요. 1라운드는 먼치맨과의 체급 차이에도 밀리지 않은 허성현의 승리. 2라운드의 승자는 슈퍼비아 비트를 선보이며 비아이 프로듀서까지 쓰러뜨린 쿤디판다. 그리고 이어지는 3라운드 단체전에서는 양쪽 다 킬링 파트를 쏟아내며 접전을 펼쳤습니다. 두 팀의 최종 결과는 굴저팀의 승리. 결국 다하이팀의 디젤이 탈락하게 되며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저희와 함께 가지 못하게 될 래퍼 증명 디젤입니다.
이어지는 코팔팀 대 자기팀의 대결. 1라운드에선 원슈타인이 반전 모습을 보여주며 기선제압을 하였고 2라운드는 랩으로 형님을 위로해준 칠리노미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3라운드의 승자는 명불허전 랩 실력을 보여준 릴보이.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대포 대 모기, 스윙스와 스카이민혁이 뜨거운 디스 배틀로 현장을 달구었는데요. 최종 결과는 자기팀의 승리로 코팔팀에서는 가사 실수를 한 카키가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탈락하게 될 래퍼는 키.
그리고 드디어 시작된 본선 경연. 어린 왕자 같았던 언텔의 무대와 솔직한 가사로 그의 존재를 증명한 스윙스, 시티백을 타고 등장한 가오가이의 무대까지 모두가 인상적인 무대들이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은 본격적인 본선 경연이 이어집니다. 역대급으로 충격적인 무대들이 연이어 공개되며 세미파이널에 진출할 래퍼들의 정체가 드러날 예정인데요. 이번 주 금요일 밤도 저희와 함께 가시죠.